네, 여러분들은 모즈룩과 함께하는 장인어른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헤카림의 장인 자누님과 함께하고 계신데요. 일 경기 조금 서치가 오래 걸리는 바람에 이 경기는 저희가 서치되는 것을 확인을 하고 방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모즈룩에서 할인되는 제품은 여러분들이 모즈룩 홈페이지에 가시면 확인할 수가 있고, 어, 저희가 이 부 어, 모든 세 개의 상품을 모두 일 부 때 소개를 해드렸는데, 특히 오늘은 저희가 입고 있는 티 말고도 바지가 특히 그 판매 일 위!
그렇죠. 아, 스테디셀러. 가장 인기 있는 코튼 팬츠죠.
네, 판매. 네, 일 위 상품이기 때문에 잠시 후에 직접 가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궁금하시면은 이 게임이 끝나는 대로 한 번 더 소개해드리는, 네, 자 그러면 바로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대가 가장 어렵다는 럼블을 만났어요.
그렇습니다.
게다가 럼블인데 점화를 든 럼블입니다.
네. 어? 애니 페이커 서드인가요? Hide on bush가 아니라 hide down bush입니다.
네, 룬 한번 볼까요?
아, 이게 또, 예, 저격 dodge가 돼버려가지고 이번에도 세컨로 경기를 하게 됐습니다. 아, 이송룬 쓰시네요. 음, 방관, 방관의 이송룬.
럼블하고 할 때는 이송룬인 것 같아요. 이십일 구.
음,
자, 경기는 바로 들어갔습니다. 오늘 좀 세컨으로 하게 되더라도 여러분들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스터 티어 경기를 보고 싶었었는데 역시나 핫한 챔프.
예, 핫한 챔프다 보니까 밴을 좀 많이 당하네요.
맞아요.
예, 어쨌든 일 부 굉장히 재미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번 경기는 본 티어로 따지면은 사실은 장인이 훨씬 유리한데 극상성이라고 하는 럼블이 만라인전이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극상성이 럼블을 상대로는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게 될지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점화를 들었기 때문에 라인전이 쉽지 않아 보여요.
그렇죠. 텔포 럼블도 아니고 점화 럼블입니다.
람머스 정글.
음,
일 경기는 사실상 하드 캐리 맞거든요. 킬만 보더라도 두 자릿수 킬이었고.
인정. 네. 제가 봤을 때 딜탱도 다 일 위였을 수도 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헤카림을 해볼 생각이 있으신가요?
저요? 아니요.
음, 스타일상?
아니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걸 배운다는 거에 이제 약간 지친 상태라고 해야 될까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서폿은 좀 배워볼 시간, 어, 배워볼 생각이 있습니다.
뭐야. <laughs> 그럼 그냥 싫은 거 아니야?
아, 서폿은 좀 편하잖아요.
미니언 생성
그러니까 스킬만 대충 써봐도 아, 이렇게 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알겠는데, top 이렇게 아예 한 라인을 책임지는 거는
음. 왜요? top, top laner잖아요, 원래.
아니요. 전 서폿이라고 할래요. <laughs>
네.
네. 열정을 잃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럼 뭘 잃었죠?
굉장히 오해하시는데 저 열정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음.
다른 쪽으로.
만져봐도 되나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열정이 남아있다길래. 템을 왜 안 사고 있죠?
이제 사네요. 어차피 이제 물약을 하나 더 사고 가기 때문에 좀 기다렸다가 한 것 같죠.
음.
럼블은 열 관리를 통해서 열을 이미 채워놨습니다.
일 레벨 Q.
아, 재밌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과연 상성을 무시할 수 있을 거냐가 관건이죠.
참 럼블이 굉장히 좋은 챔프는 맞는데 라인 관리가 참 힘들더라고요. 제가 해보면.
씨에스 먹기도 힘들고. 오, 그냥 영혼의 들교. 거리 한번 붙인 다음에 영혼의 들교.
어, 과열 상태.
어? 어? 킬인데요? 야!
자, 점멸 뺐습니다.
<laughs> 아, 럼블 상대할 때 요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냥 일 렙에
어.
물론 물약이 많아서 럼블이 청갑옷 오포션이기 때문에 체력은 금방 찰 거예요.
음. 네. 럼블도 개 약자 멸시했다가 좀 깜짝 놀란 거죠.
음.
헤카림이 쉬운데? 라는 생각으로 임했다가.
럼, 아무리 쉬워도 럼블도 사실 일 렙에 센 챔프는 아니라서 보통 한 사 렙 스킬을 다 찍고 난 이후에 열관리 좀 쉬워지고 이래야 되는데, 아, 그리고 럼블이 태생적으로 라인을 미는 챔프라 스킬을 쓰게 되면 예, 되게 까다로워요.
음. 그쵸. 까다로워요, 그게.
그렇다고 씨에스 먹기 편한 챔프도 아니고.
음. 어쨌든 지금부터는 헤카림이 고생할 수밖에 없는 구도입니다.
어쨌든 점멸 뺐기 때문에 기분 좋은 상황.
음.
씨에스도 앞서고 있고요.
그쵸? 이러면은 일 대일에서는 여전히 유리하다 치더라도 이제 갱을 언제든 올 수가 있잖아요.
음.
그게 크죠. 럼블도 쉽게 까불지 못할 겁니다. 씨에스 이기고 있고요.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그렇죠. 당기죠 이제. 아, 라인 딱 좋네요. 럼블이 짜증나는 라인.
그쵸? 그러니까 지금 헤카림이 무서운 게 아니에요. 자르반이 무서워요.
어, bottom 싸움 났어요? 오, 딜교환 이득 많이 받네요.
저 와드 믿고 이러는 거죠. 근데 와드 위치를 대충 알거든요, 헤카림이.
자르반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싸우죠. 그러니까 싸우죠. 자, 근데 아파요. 과열 상태.
아, 점멸이 없어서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와! 밀면서!
아, 같이 죽었어요.
<laughs> 자로 어시? 못 먹었네요.
못 먹었네요. 서로 죽었어요. 근데 헤카림은 순간이동 있거든요.
음.
이러면 나쁘지 않죠?
그쵸?
씨에스도 많이 이득 받고 헤카림 순간이동으로 빠르게 복귀.
라인도 괜찮고요.
네. 그리고 그게 있어요. 어쨌든 플라스크 시작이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물약 구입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부담이 없습니다.
음. 그쵸?
럼블이 뭐 퍼블을 먹긴 했습니다만은 어, 룰루가 좀 많이 밀리네요.
어, 다이브? 아, 저게 안 떠요.
그래도 잡았네요.
어, 위험해요.
살았습니다. 람머스 왔는데
늦었어요, 늦었어요.
늦었습니다. top에 또 싸워요.
어, 이거, 이거 이기죠, 이거 이기죠, 이거 이기죠, 이기죠, 이기죠. 야!
그, 하지만 스킬 돌았고 이거 안 맞았죠?
한 방! 큐평!
야, 바로 그냥 싸워주면서
야! 와. 아, 아까 럼블 상대할 때 어설프게 괴롭힘을 당하지 말고 거리 있을 때 그냥 붙어서 진짜 탑신병자처럼 해라.
그냥 붙어야 되네. 음, 우직하게. 어, 이러면은 이거는 많이 기울었죠?
이거 럼블 상대로 헤카림 이거 진짜 어렵거든요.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거든요. 음. 근성.
아, 럼블 이거 라인 손해 엄청 보고 레벨 차이도 심할 거고요. 육 레벨 됐어요.
그쵸. 순간이동 포기한 럼블인데 여기서 이렇게 차이가 버렸으니까.
그렇죠.
자, 여기서도 지방 가고 미드 로밍 한번.
안 되죠, 이거. 람머스 자체가 갱이 굉장히 좋은 챔프인 만...
톡! 와, 식물이!
아, 잡았어요.
식물이 마무리.
럼...
갑니다, 갑니다. 미드 갑니다, 미드 갑니다, 미드 갑니다.
럼블이 갱이 좋은 챔프는 맞습니다만 강력한 챔프는 아니에요. 한 바퀴 돌았네요, 그냥.
음.
뭐 먹을 거 없나 하고.
아, 그러니까 이게 미드 로밍도 로밍이지만은 또 정글러들이 체력 애매하게 사냥하고 있는 이런 것도 노리시네요, 이분이.
음. 그 라인 어차피 밀어놨고 딱히 할 게 없으니까 정글 한번 돌고 다시 복귀.
음.
탐식의 망치 나왔고 라인으로 복귀합니다. 럼블은 추가적인 아이템이 없죠.
네.
당연히 오자마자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계속해서 좀 헤카림이 우위를 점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자르, 자이라가 최근에 프로단에서는 쓰이지 않습니다만은 자이라 여전히 셉니다.
음. 네. 데마시아 너 점멸 없잖아. 하지만 커진다 했어요.
그래도
도망가? 못 가?
아, 전사. 팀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음.
전라인이 흥하고 있어요.
어?
레벨 차이 나죠?
거리 주면 안 돼요. 럼블도 생각 잘해야 돼요. 어, 막 이렇게 리드미컬하게 피하고 있어.
아, 다 피했어. 이, 이 스킬 다 피했어요.
와, 어, 이거 죽었다. 점멸 써라, 점멸 써라.
과열이면은
나 궁 있다. 그래, 써라 임마.
점멸 뺐죠?
문제는 점화가 있어요. 이쿨 돌아오면 이거 럼블 죽습니다. 킬각 나와요. 제가 봐도 킬각입니다, 이거는.
니달리까지 왔습니다. 맞아주고 이퀄 잡아내네요.
아, 이, 이걸 눈치챘기 때문에 깊숙이 안 들어갔죠.
람머스 오는데
럼블 쉽네. 작살 피하면 되네요.
아, 그게 쉽지 않아요 또.
<laughs> 당연히 어렵죠.
네.
작살나기 어렵습니다.
베인도 사실은 따지고 보면 구르기로 다 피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아, 이거 광해검까지 나왔으면 이제는 상상 초월.
들교 노답. 네, 들교 노답.
게다가 지금 럼블 늘어난 템이 신발이에요, 신발.
이런 신발.
아무 의미 없죠, 라인전에서. 게다가 순간이동 럼블도 아니라서 다른 라인 로밍 가서 풀어주고 이런 게 안 됩니다.
그쵸? 씨에스를 더 먹든가 킬을 내든가 해야 되는데.
예, 럼블은 많이 말렸습니다. 두비두바 아이디 이쁘네요.
두비두바 두비두바 아빠와 아들. 김수영씨.
두비두바 그게 김국환 씨랑 아닌가? 정일검. 자, 과열 상태
에 럼블 죽겠네요 이거.
점멸 없어요.
예, 죽었어요.
아,
호이! 이번엔 어시 먹었어요. 깃발 오라로.
예, 깃발로
<laughs>
top은 끝났습니다. 라인전. bottom도 지금은 코르키 자이라가 워낙 유리해서
음,
미드도 유리하고 더블 킬 가져갔기 때문에 아, 식물이 진짜 한창 자이라가 그 에스케이티 우승하던 시절 많이 쓰이던 시절에도 좋았지만 지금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 유리해요. 이것도 잘하면 이깁니다.
회복 탈진 뒤에 궁 잘 썼어요.
자라 궁이 없나요? 그렇죠. 자라 궁이 있기 때문에 잘하면 이깁니다.
와.
잘하면 잘해야죠.
네, 자, 잘 못했어요.
잘해야죠. 잘해야죠.
식물은 피해주고
오!
미드로밍
와! 멋, 멋만 있었다.
럼블이 따라왔어요. 이퀄 없습니다.
람머스 뭔가 자꾸 <laughs> 한 박자 늦는데? <laughs> 보고 오다 보니까.
엇박자. 예. 어?
좋아요. 이건 그냥 욕심내지 말고 이즈리얼.
예.
데마시아.
데마시아!
아, 강타 슬로우까지.
코르키아의 뒤에 Q 잡았어요.
한 번 더. 깔끔하게. 아, 이번 게임은 뭐 시원시원하게 풀리네요.
페이커 전사
전체적으로
고트포까지 나옵니다.
시원시원해요.
상성을 뚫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장인 팀이 일단 뭐 스킬 사용이나 이런 것들이 깔끔하네요.
음.
싸움이 벌어졌을 때 늘어난 게 이제 루비 수정 하나예요. 아, 럼블템 너무 안 나옵니다.
어?
미드 솔킬. 위에서 람머스는 갓날부리 먹고 있고요.
간날, 작은 간날 부리는 간날 새끼네요.
힘드니?
제가 이제 단 한 명이라도 웃는 시청자가 있다면 전 멈추지 않겠습니다.
아, 죽었죠? 럼블의 저게 딜레마입니다.
음.
어떤 딜레마? 열관리를 해야 돼요. 근데 스킬을 한 두 개, 열관리하다가 스킬 한 세 개 쓰면 과열 상태라 또 스킬을 못 써요.
그렇죠.
열관리 상태에서 유리한 건 평타가 추가 데미지가 있다는 건데, 그렇다고 저, 저, 저 상황에서 평타를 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참 이게 딜레마입니다. 그래서 열관리가 참 힘들고 어려운 챔프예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laughs> 티버 무서워서 흩어지는 거.
아, 도망갈 곳이 없네요. 자르반 또 깃발, 깃발로. <laughs> 이거 터졌네요, 게임.
음.
벌써 오천 골드에
조냐가기 힘들겠는데요. <laughs> 이 정도 분위기면.
네, 레벨 삼 레벨 차이에요.
헤카림이 이거 이길 것 같은데요, 저는?
이걸 미리 써야죠.
네. 이길 것 같았어요.
아, 어? 아!
오! 어?
살았죠? 아, 회복 주고.
신기하다, 근데. 어.
어? 역으로?
근데 조금 신기한 게 나온 거는 그 이를 붙여놨는데 헤카림이 궁을 쓰니까는 따라가질 못해서 반짝반짝 창이 거기서 안 나가네요.
전멸로! 와, 니달리 진짜 세네요. 이거 람머스 혼자 못 잡죠? 절대 못 잡죠?
네.
람머스 노딜입니다. 와, 더블 킬 만들려고. 니달리 잘하네요.
음. 빅스가 헤카림은 따라가지 못한다, 순간적으로는.
이거
어, 조냐! <laughs> 무리한 조냐! 아, 바꿨어. 마음 바꿨어.
어우.
방금 쓸지 나왔었는데.
아, 이거 아니구나.
<laughs> 되돌리기 열심히. 어?
어, 쓸지 나왔어요.
그래도 그냥 갈까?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쓸지 가야죠?
<laughs> 헤카림이 또 꿀팁을 말씀드리면은 마뎀이 있습니다.
그럼요.
더블유.
가야죠, 가야죠. 왜냐면 지금 사실 이 정도면은 쓸지는 그냥 공짜로 얻은 거예요.
네.
킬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쵸. 쓸지 돈을 빼면은 헤카림이 그래도 네, 돈이 더 많아요.
그래도 더 많이 먹었어요. 네. 여기서 개꿀은 자르반이죠. 자르반이 터트린 건 아니에요. 라인을.
응원당장 자르반, 응원 깃발로.
예. 근데 자르반이 또 못하지도 않아요. 잘해요.
음.
아까 bottom 딱 갱 가는 것도 보니까 어, 잘하는데 아까 bottom도 라인 딱 들어가는 거 보니까 기창 사용이나 대격변 사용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잘하고 계시고,
잘하는데 할 게 없어요. 음.
도저히 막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다 잘하고 있는 거죠. 다섯 명이.
그렇죠.
십사 분인데
이게 체력이 이미 반이 나갔지만 헤카림 이깁니다.
시작 자체가 그리고 예, 추적자가 팔목보 때였기 때문에 기괴한 가면도 엄청 늦게 나와요.
어, 람머스가. 네. 에이피가 더블유 알 둘에 다 있죠 아마?
음.
그쵸? 백십일 올라왔어요. <laughs> 개수도 꽤 높네.
아, 쏠쏠하네요.
영 점 구 정도 되겠네요. 저렇게 되면.
니달리 왔어요. 또 왔어요. 뒤로 밀고.
벽으로 밀고.
아, 전멸까지.
아,
와, 갱루트 봐.
여기까지
자르반. 아, 팀원, 팀원들이 진짜 잘하네요.
그냥 잘하네. 어, 룰루 창 맞았어요?
안 되죠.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전멸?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아,
살짝! 없었구나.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
전멸 쓸 것처럼 벽에 딱 붙어있길래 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줄 알았는데.
터졌습니다. 만 골드 차이 나요. 구천 골드. 럼블 칠 데스, 룰루 육 데스.
헤카림 지금 사백 원 남았습니다. 시간은 오 분 넘게 남았고요. 아직까지 그래도 낙나이 없어요. 상대 끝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네. 아, 이거 람머스가 좀 많이 할 게 없어졌네요.
네.
지금 뭐 도발을 한다고 해서.
람머스도 이기는 라인갱을 통해서 뭘 만들어내는 거라 가지고.
근데 이기는 라인이 없기 때문에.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애니 낙나인가요?
아, 낭낭이다. 어, 럼블도. 럼블은 사실 지금 라인 가도
네.
빨리 포탑 밀고 돈 벌어야 되는데. 아,
포탑 밀면 돈 되나? 아, 살짝 부족해, 살짝. 이번 라인, 이번 라인.
살짝 부족하네. 어, 이번 라인 밀면 되겠네. 어떤 포즈를 취할 것인가.
음. 일단 딱 먹고 도망.
어, bottom 밀어주면 이것도 돈이죠?
조냐 나올 것 같죠?
멀었네요.
플라스크까지 팔면서 어? 타워를 밀어? 그럼 플라스크 안 팔아도 되겠는데?
미는데 좀 시간 걸려요.
그냥 팔아야겠다. 조냐 뿅 나왔어요.
나왔어요.
자, 이제 예술 점수 감별 들어갑니다.
이거 하고 킬을 내야 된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니 아니요. 승리.
킬은 아닙니까?
네.
승리하면서 멋있게 상대가 볼 수 있도록 세레머니.
그쵸. 황금말 골드 홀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뭔가 짜증나는데?
지에이치 하죠, 지에이치.
네, 지에이치. 발음 때문에.
헤카림 봐야죠, 이제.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헤카림이
자, 과연 그는 <laughs> 무엇을 할 것인가? 어? 어? 최대한 맞다가
너무 재는데?
뭐죠?
라인 파밍? 체력 채우고.
아, 위쪽 라인 밀고 있었군요.
어?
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인성. 아, 헤카림 인성 정말.
아, 문상 드리고 리포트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인정.
빨간 팀의 포
뭐 괜찮았네요.
미션 성공.
근데 괜찮았습니다.
네, 인정하겠습니다.
이러고 조냐 팔면 진짜, 아, 조냐 파, 안 팔겠죠?
어, 자르반도 티아맨 나와가지고,
아, 근데 팀원들이 잘하네.
예, 전반적으로 다들 잘하셔요, 진짜.
니달리도 조냐를 썼구나. 비싼 타이밍에 투조냐였구나.
음,
이건 터졌습니다. 만 삼천 골드 차이.
람머스가 그래도 뭔가 하나 킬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잠복하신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람머스 그냥 자는 거 아니에요? <laughs> 혼자 뭐래? 혼자 딜템도 아닌데 템이 저런데.
저, 그러니까 라인 밀러 오는 적을 뒤에서 덮치는 거죠.
그래서 누가 잡을 건데요?
아군은 저 라인 쪽에서 오고 람머스는 뒤에서 오고.
안 오잖아. <laughs> 아군이 안 오잖아.
약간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이게 낭나이 할 때 몇 자리 꿀자리가 있다니까요.
순간이동으로 뭘 만들려고 하고 있네 지금 보니까.
음.
순간이동 조냐 하려고. 어디야?
오, 오, 갑니다, 갑니다.
정신 못 차리네. <laughs>
뭐 하죠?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파란 팀이 드래곤을.
글쎄요, 굳이 이거는.